그냥 막 움직이네? 비싼 줄 알았는데 가격이! 주방에서 물을 사용할 때 고정된 수도꼭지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나요? 이제 360도 회전식 주방 수도꼭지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주방에서의 다양한 작업이 한결 수월해지도록 도와줍니다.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설계된 이 혁신적인 수도꼭지는 자유롭게 움직여 다양한 각도로 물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세탁부터 요리 청소까지 모든 작업이 더 간편해지는 경험을 선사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360도 회전 기능 덕분에 주방에서 물 사용이 훨씬 편리하고 만족스러워졌다고 합니다. 특히 요리나 설거지를 할 때 원하는 각도로 물을 조절할 수 있어 더욱 유용하다고 하네요. 이런 혁신적인 제품을 통해 주방의 효율성을 높여보세요. 지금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물 절약의 혁신 360도 조정 싱크 수도꼭지 노즐을 소개합니다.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거나 욕실에서 세면할 때 물이 너무 많이 나와 고민이신가요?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회전 가능한 디자인으로 필요에 따라 물의 방향과 압력을 손쉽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. 주방에서 설거지를 할 때나 욕실에서 손을 씻을 때 더 이상 물 낭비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은 360도 회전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설거지가 훨씬 쉬워졌다고 해요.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는 특히 큰 도움이 된다고들 하네요. 물 절약과 편리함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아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고정된 수도꼭지로 불편을 겪으셨던 분들께 좋은 소식입니다. 1080도 회전식 수도꼭지 확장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360도 회전은 물론 상하좌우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다양한 방향에서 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주방이나 욕실에서 물을 사용할 때의 불편함이 한층 줄어들 것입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1080도 회전 기능 덕분에 주방에서의 설거지가 훨씬 쉬워졌다는 평이 많습니다. 다양한 각도로 물을 쓸 수 있으니 손 씻기나 세척 작업이 한결 편리해졌다고 하네요. 이 혁신적인 제품으로 생활의 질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체험해보시길 권합니다.